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사부동산 김종관 소장입니다. 오늘은 평화로운 바닷가 어촌마을에 위치한 시골집 매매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래된 촌집이기 때문에 세월의 흔적을 가득 머금고 있지만 마루와 서까래가 짱짱하게 살아있어서 잘 수리하면 멋진 작품이 나올 것만 같은 매물입니다. 가격이 조금만 더 저렴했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해 죄송합니다. 토지의 면적은 오십구 평이고 주택은 열두 평입니다. 땅도 작고 집도 정말 작죠. 하지만 작다고 절대 무시하시면 안됩니다. 집은 작지만 오늘의 집이 위치한 동네가 정말 깨끗하고 예쁘고 좋은 동네이기 때문에 바닷가에 리모델링하기 좋은 시골 촌집을 하나 찾고 계셨다면 추천드립니다. 그럼 얼마만큼 좋은 동네인지 궁금하신가요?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빨간 동그라미가 오늘의 집입니다. 입지와 주변 환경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주택은 경상남도 고성군 동해면 장좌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을 가구수는 약 스무 가구 정도 되어 보였고 작은 시골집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평화로운 어촌마을이었습니다. 마을 뒤편에는 나지막한 산이 포근하게 감싸고 있고 앞에는 작은 항구와 아름다운 바다가 펼쳐지고 있어서 아늑하고 짭짤한 바다 내음을 듬뿍 맡을 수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우리 주택에서 바다와의 거리는 약 백 미터 정도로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 항구로 나가면 주민분들께서 주로 어업으로 생계를 이어가시는지 작은 낚싯배들이 많이 정박해 있고 해안을 따라 산책로가 깔끔하게 조성되어 있어서 분위기가 참 좋았습니다. 집 주인분께서 말씀하시길 이곳 방파제와 갯바위가 낚시 포인트로 아주 유명하다고 하십니다. 낚시를 좋아하시는데 시골집을 하나 찾고 계시다면 안성맞춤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본격적으로 주택의 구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건축물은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본체 건물과 서쪽을 바라보고 있는 별채로 총 두 채입니다. 집 앞에는 작은 앞마당이 있고 진입도로는 폭 삼 미터의 마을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마당이 좁아서 주차는 힘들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항구에 아주 넓은 마을 공용 주차장이 있으니 여기에 주차하시면 되겠습니다. 주택을 살펴보겠습니다. 주택은 천구백오십오 년에 지어진 건축물로 약 칠십 년이라는 세월이 훌쩍 지났습니다. 세월의 흔적이 그대로 잘 묻어나고 있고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이 필요한 지저분한 상태입니다. 구조는 일반 목구조, 목조주택입니다. 많이 노후되었지만 기본적인 마루와 서까래가 잘 살아있어서 여러분들의 손길이 닿으면 목조주택 특유의 감성을 물씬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골집이 탄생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주택의 면적은 본체 건물의 이십육 점 사오 제곱미터 약 여덟 평이고 별채는 십이 점 팔구 제곱미터 약 네 평으로 총 면적은 열두 평입니다. 지붕은 슬레이트 지붕이 아니라 양철 지붕으로 개량되어 있기 때문에 수리하는데 그렇게 많은 비용이 발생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 내부의 모습 꼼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경계 짚어드리겠습니다. 땅 모양은 괜찮은 편입니다. 넓은 전면이 도로에 접해 있고 네모 반듯한 사다리꼴 모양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백구십오 제곱미터 약 오십구 평입니다. 참 작죠? 지목은 대지입니다. 주택의 방향은 본체 기준 깔끔하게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고 집 앞이 농지이기 때문에 전망은 좋은 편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철거 후 신축을 하신다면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은 백 퍼센트까지 층수를 올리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축 사육 제한구역에 속해 있어서 마을 주변 축사와 같은 비선호시설은 들어올 수 없는 청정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럼 천천히 걸으면서 현장 소개 이어가겠습니다.
마을길을 따라 천천히 걷고 있습니다. 길이 참 예쁘죠? 일반적인 시멘트가 아니라 예쁜 무늬의 벽돌로 마을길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길만 보아도 마을이 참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지금 보이는 벽면이 우리 주택의 벽면입니다. 나름 귀여운 그림도 조금 그려져 있고 칠만 다시 해주시면 깨끗해질 것 같았습니다. 입구가 좁아서 당장 주차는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주차는 항구에 주차하고 걸어서 들어오시든지 아니면 담을 조금 허물고 마당에 주차하시든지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랫동안 사람이 거주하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많이 노후되었고 지저분했습니다. 주택의 기본 뼈대가 괜찮아 보였습니다. 현장 답사를 해보시고 꼼꼼하게 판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주방은 꽤 넓죠. 주방 안에는 욕조가 있는 욕실이 있습니다. 어차피 리모델링을 하셔야 되니 구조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넓진 않지만 마당이 있고 앞에는 작은 화단도 있습니다. 좌측이 주방이고 큰 방이 하나 있는 본채 구조입니다. 앞에는 마루가 있습니다. 본채 옆에 있는 별채는 약간 기역자 모양이었습니다. 가장 안쪽에 창고가 있고 그 옆에는 방, 그리고 길가에 또 하나의 방이 있습니다. 리모델링을 하신다면 방은 총 세 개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매물 현황표로 정리해드리고 매매 가격 오픈하겠습니다. 매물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정리한 매물 현황표입니다. 사진을 찍어두시고 편하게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평화로운 바닷가 어촌마을에 위치한 시골집 매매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현장 답사를 원하시거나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임장 활동 시에는 전화 연결이 어렵습니다. 문자 주시면 답장 드리겠습니다. 신사부동산 멤버십 가입하셔서 저 김종관 소장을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좋은 매물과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리고 꾸준하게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촬영과 광고는 무료이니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성실하게 여러분의 소중한 부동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신사부동산 김종관 소장이었습니다. 고마워요.